웰페어 뉴스와 함께 사회복지계 이슈를 만나봅니다. 오늘 첫 번째 기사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누운 상태로 이동이 필요한 와상장애인에게 정당한 이동 편의가 제공돼야 한다는 의견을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 표명했습니다. 앞서 와상장애인들은 침대형 장애인 콜택시 도입이 이뤄지지 않았다며 각 지방자치단체장과 국토교통부 장관을 상대로 진정을 제기했습니다. 인권위는 해당 진정에 대해 직접적인 구제 조치는 필요 없다고 판단했지만 기준에 따른 차량 도입과 종사자 교육, 시험 운행 등 실질적 준비가 필요하다며 지자체에 적절한 이동 편의 방안 마련을 권고했습니다. 특히 인권위는 이동은 생존과 직결된 기본권이라며 교통수단 공백이 장기화되지 않도록 철저한 행정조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케이더블유비엘 휠체어 농구 리그가 지난 사 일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개막했습니다. 올해 리그는 서울과 수원, 제주 등 전국을 순회하며 총 마흔다섯 경기의 정규 시즌을 치른 뒤 십일월 플레이오프, 십이월 챔피언 결정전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한국휠체어농구연맹 안병태 총재는 앞으로 십 년 휠체어 농구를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축제로 키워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개막 경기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전국에 실시간으로 중계 방송됐으며 이 밖에 휠체어 농구 경기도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으로 중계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시청자 미디어재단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 시청자 미디어 대상 방송 영상 공모전 작품 접수를 오는 구월 팔일까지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시청자가 직접 만든 영상과 오디오 콘텐츠를 발굴하는 작품상 부문, 방송 참여 활성화에 기여한 개인과 단체를 포상하는 특별상 부문으로 구성됐습니다. 국무총리상을 포함해 총 스무 개 부문 시상이 이뤄지며 특히 올해는 미디어 전공자를 위한 특별상도 신설돼 미래 인재 발굴에도 힘쓸 예정입니다. 공모 분야는 드라마와 다큐, 애니메이션, 오디오 등 장르 제한 없이 자유롭게 참여 가능하며 전국 열두 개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장비와 교육도 무료 제공됩니다. 더 자세한 뉴스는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